이거 지나갈 데가 없네. 길이 막혔네. 이거 어떡하나. 아유.
좀 이쪽으로. Are you gentle?
아, 친절하시네요. 지나가고 있습니다.
예.
예, 아이고, 아이고.
어?
아니, 이 사람이 뭐야 이거. 비켜라. 확실히 비켰어야죠.
아, 당신이 와서 부딪혔잖아, 이 양반아.
이 자식이 어디다 반말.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이.
아이, 뚱땡이가 이 자식이 무슨 일이에요? 무슨 일?
아니, 그게 아니고 나는 가만히 있는데 지가 와서 토크도 붙여놓고 무조건 쌍방과실 뭐 경찰서를 가세요 마세요.
네.
자네도 당해봤나?
저야 모르죠. 저는 리어카가 다 알아서 해주거든요.
아, 네 역사. 아, 그나저나 다시 말이야. 이거 사과배 망가진 거 어떡할 거야 이거요. 물어내.
아, 사과배 몇 개야, 몇 개?
참나, 사과 15개, 어? 배 20개.
36. 36 더하기 1.
37. 37 더하기 2.
39. 1 더하기 1. 문세윤 씨, 틀렸습니다. 공부하세요. 네. 정답은 중노동이지.
아유.